내 손에 있는 것, 출애굽기 4장 1절부터 2절 그리고 20절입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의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이니이다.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아멘. 지금으로부터 약 3500년 전에 너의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고 모세에게 물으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동일한 질문을 하신다면 대부분 사람들은 무엇이라 대답할까요? 아마도 네, 핸드폰입니다 하고 대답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그에게 사명을 주실 때의 에피소드 중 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는 그가 바로의 궁전에서 화려한 왕자 수업을 하고 있었을 때도 아니었고 자기 민족인 히브리인 사람을 매질하는 애굽인을 의분으로 쳐 죽일 만큼 패기 있던 때도 아니었습니다. 바로왕의 살해 위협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미디안 땅으로 도망쳐서 그곳에서 40년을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며 목자로 지내던 나이가 80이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더 이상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의 민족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말을 믿지 않을 것이라 하면서 순종하기를 주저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질문하셨습니다. 너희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리고 모세의 손에 든 지팡이를 통하여 표적을 보여주신 후에 그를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애굽으로 돌아가는 모세가 들고 가는 지팡이는 이전에 양을 치던 평범한 목자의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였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이 모세의 지팡이는 바로의 마술사들이 만든 뱀을 삼켜버렸고 연속되는 애굽의 재앙을 가져오기도 하였으며 홍해를 가르고 바위에서 생수가 터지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에 사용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와 같은 아주 평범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 일을 이루어 가시며 우리가 가진 것이 비록 화려하거나 대단한 것이 아닌 보잘것없는 것일지라도 그 약한 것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십니다. CNMA의 다섯 번째 핵심 가치는 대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헌신된 제자들이 모두 동원되어야 한다입니다. 오늘 그 대사명을 위해 여러분을 부르시며 너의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고 묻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게 있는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어 생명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힘있게 사용될 것입니다. 아멘.